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이고요. 오늘의 뉴스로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이제 뉴스 한번 읽어보시면 구월 영끌 역대 최대 팔월보다 줄었지만 감소폭 십오 퍼센트에 그쳐. 지금 최근에 요 가계대출 문제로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류의 이제 뉴스인데요. 이제 오 대 은행 주택구입 주담대 일평균 취급액 팔월 사천억에서 구월 삼천사백억. 은행권 대출 증가세 시월까지 이어질 듯 기준금리 인하 불투명. 그래서 신호경, 한지훈, 민선희 이제 기자님이 쓰신 건데요. 주요 시중은행의 신규 주택담보대출 증가 속도가 팔월 역대 최고 수준을 찍고 구월 다소 떨어졌다. 그래서 이달 들어 시작된 이 단계 디에스알 규제나 일 주택 주택담보대출까지 막은 은행권 자체 조치에도 불구하고 감소폭은 아직 십오 퍼센트 정도로 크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읽어보시면은 시계열이 존재하는 이천십일 년 일월 이후 가장 많고 사실상 역대 최대 규모라는 게 은행권의 설명이다. 이게 지금 이제 올해 상반기에 사월부터 거래량이 크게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육, 칠월에 거래가 된 게 팔월쯤에 이렇게 대출로 이어지고 요게 이제 규모가 이천십일 년 일월 이후 가장 많다는 뜻이죠. 그래서 구일까지, 구월이죠. 구월 구일까지 주택구입 개별 주담대 신규 취급액은 삼조 육백사십오억 원이다. 네, 요것도 이제 엄청 지금 많은 거죠. 근데 이제 보시면 하루 평균 삼천사백오억 원 규모로 팔월보다는 십오 퍼센트 적지만 칠월이나 유월과 비교해 큰 차이가 없는 수준이다. 그리고 어디로 많이 돈이 몰리고 있냐 보시면 서울 등 수도권에 주택담보대출이 쏠리는 현상은 오히려 더 심해졌다. 그래서 요 이제 표를 한번 보시면은 수도권은 이렇게 지금 구월은 구일까지 있으니까 아직 적은 거고 일평균이 중요한데요. 일평균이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인데 구월에 조금 꺾였죠. 예, 구월에 조금 현재 꺾인 상태고, 그리고 수도권 비중은 지금 역대 최고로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수도권으로 돈이 몰린다는 걸 알 수 있죠. 거의 칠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지금 지방에서도 수도권을 매입하러 올라오고 있다, 이걸 알 수 있고요. 음, 주택 관련 대출 급증세가 쉽게 꺾이지 않는 것은 최근 수년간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 주택 매매가 크게 늘었기 때문이다. 네, 지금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근데 만약에 칠월 또는 팔월에 주-, 서울 주택 거래가 정점이었다고 해도 이와 관련된 주택담보대출 증가세는 시월, 십일월까지 이어질 수 있다.
지금 칠월에 거래량이 크게 오르고 팔월에 소폭 둔화가 됐거든요. 서울 기준으로. 구월은 더 둔화가 될 예정이고, 그래서 이 칠월이 맥스, 맥시멈이면은 이제 구월, 시월까지는 이어질 수 있다 이 뜻이죠. 왜냐면 주택담보대출은 매매하고 보통 잔금을 두 달 뒤에 치기 때문에 그당, 그때 대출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미국이 구월에 피벗해도 한은은 집값 가계부채 고민을 한다. 지금 한국 상황은 기준금리를 빨리 내려야 되는데 이 부동산 때문에 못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동산 주담대에는 가산금리를 놓고 추가하고 은행권 자율적으로 규제를 하도록 해, 하게 해서 지금 규제를 하고 있죠. 근데 어차피 한국은 기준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을 텐데 빠른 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건 한은이든 주택 매수자든 둘 다 동일하게 해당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